제 인생은 늘 조용한 편이었어요. 크게 나서는 성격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어두운 사람도 아니었고요. 웃을 땐 웃고 말할 땐 하고 제 할 일은 미리미리 해두는 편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조용한 아이로 통했어요. 수업 시간에 질문을 많이 하거나 친구들과 유난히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성적은 늘 상위권이었고 선생님들한테도 성실하다는 말을 자주 들었어요. 결국 전스카에 진학했고 주변 어른들은 박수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는 원래부터 알아서 잘했지. 그 말이 오히려 더 저를 설명하는 말 같았어요. 대학교에 들어가서도 생활은 비슷했어요. 공대 실험, 조별 과제, 도서관, 혼자 하는 밥, 주말엔 과외 알바를 하거나 과제 정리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과외비로는 월세랑 식비를 해결했고요. 사람들과는 적당히 잘 지냈어요. 크게 친한 사람도 없었지만 불편한 관계도 없었고요. 누가 도움을 청하면 가능한 선에서 도왔습니다. 그게 제 방식이었고 그게 더 편했어요. 연애는 해본 적 없습니다. 고백을 받아본 적도 없고 제가 먼저 좋아한다고 말한 적도 없어요. 하지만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도서관에서 자주 마주치던 선배가 있었어요. 커피 사러 갈 때 일부러 같은 시간에 나가본 적도 있고 괜히 비슷한 자리에 앉으려고 눈치를 본 날도 있었죠. 그렇지만 끝내 말을 걸지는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들킬까봐, 제가 설레고 있다는 걸 누가 알아챌까봐 혼자 좋아하고 혼자 마음을 접었어요. 그렇게 몇 번의 짝사랑은 조용히 시작되고 조용히 끝났고 연애는 끝까지 저랑은 거리가 먼 이야기였어요. 스무 살, 스물셋, 스물여덟. 저는 계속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묵묵히 제 자리를 지키면서요. 그러다 취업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부럽다는 말을 많이 듣는 대기업에 크게 힘들지 않게 붙었어요. 저는 그저 시키는 대로 준비했고 누가 시켜서 한 건 아니지만 원래 해오던 것처럼만 했을 뿐이에요. 그리고 입사하고 이 년쯤 지났을 때 회사 선배 한 명이 말을 꺼냈어요. 야, 너 아직 여자친구 없지? 한번 만나볼래? 얼굴 진짜 예뻐. 전 그냥 인사나 나누는 자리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날 처음 본 그 사람은 정말 예뻤고 그 사람의 웃음은 어딘가 모르게 따뜻했어요. 제 안에 조용히 있던 감정이 그 순간 그 사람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과의 첫 만남은 짧았지만 강렬했어요. 소개 자리는 생각보다 격식 없었고 그녀는 첫인상부터 아주 편하게 말을 걸었죠.
사진보다 훨씬 괜찮으시네요. 전 오빠 맘에 드는데 오빤 저 어때요?
저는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웃기만 했어요. 그 웃음에 그녀가 또 웃었고 그 순간 이상하게 긴장이 풀렸습니다. 그녀는 말이 많았고 농담도 잘했고 자연스럽게 사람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게 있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오는 길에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계속 웃고 있는 저를 보면서 아, 마음이 움직이고 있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았고 며칠 후에 두 번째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대화를 잘 이끌어갔고 저는 조심스럽게 맞춰가며 대답했고 가끔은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서 당황스러웠지만 이상하게 싫진 않았어요. 처음으로 누군가와 감정이 이어지고 있다는 게 낯설고도 설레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많이 드러내는 사람이었어요. 전 남친들 얘기도 서슴없이 꺼냈어요. 어릴 적 이야기도 잘했고.
나 진짜 연애 많이 해봤어요. 근데 나이 드니까 재밌고 잘생긴 사람들보다 오빠같이 조용하고 내 말 잘 들어주는 사람이 훨씬 더 좋더라.
그 말이 저한테는 조금 낯설었지만 그때 저는 그걸 가볍게 넘겼습니다. 그녀가 제게 웃으며 다가와 주는 게 고마웠고 그 다정함이 저한테는 충분했거든요. 저는 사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자주 연락하고 같이 밥 먹고 별거 아닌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마음이 통한다고 느끼는 거, 그런 감정을 처음 느껴봤기 때문에 전 그게 진심이라고 믿었어요. 그녀가 손을 내밀었고 저는 망설임 없이 그 손을 잡았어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연애. 결혼 이야기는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만난 지 반년쯤 됐을 때였어요. 그녀는 어느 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나이도 있고 오빠는 충분히 안정적이잖아. 우리 결혼 얘기 슬슬 해볼까?
그리고 며칠 뒤 그녀는 먼저 부모님께 이야기를 전했다고 말했어요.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어요. 이 사람도 나와 같은 마음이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그 시기, 그녀는 자주 말했어요.
오빠는 아침밥 잘 챙겨 먹는 사람이 돼야 해. 내가 매일 아침 차려줄 테니까. 퇴근하고 오면 기분 좋게 맞이해줄게. 우리 그냥 알콩달콩 예쁘게 살자.
그녀는 그런 말을 농담처럼 가볍게 던졌지만 그 안에 담긴 다정함이 저한테는 꿈처럼 느껴졌어요. 결혼이란 게 이렇게 기대되는 거구나. 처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이 사람이랑 함께라면 진짜 가족이 될 수 있겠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전 첫 연애가 첫 결혼이 돼버렸어요. 결혼 준비는 정신없이 지나갔고 신혼집은 부모님이 결혼 선물로 마련해주신 작은 아파트였습니다. 집 걱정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감사했어요. 그녀는 옷이나 가방을 좋아했고 모아둔 돈이 거의 없다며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저는 오히려 그 솔직함이 좋았습니다. 내가 아끼면 되지. 그땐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죠. 결혼 초반 그녀는 다정했습니다. 제가 씻고 나오면 간단한 아침밥이 차려져 있었고 때로는 피곤해 보인다며 조용히 커피 한 잔을 내려주던 따뜻한 손길이 정말 고마웠어요. 이런 날들이 오래 계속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날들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침밥은 점점 사라지고 식탁엔 배달 음식 봉투만 쌓여갔습니다. 외출하고 다녀오면 허물 벗듯이 벗어놓은 옷가지들이 쇼핑백과 함께 집 안 곳곳을 차지했고 청소, 설거지, 빨래 같은 집안일은 어느새 전부 제 몫이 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괜찮다고 내가 하는 게 더 편하다고 넘겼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알 수 없는 불편함이 조금씩 마음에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결혼한 지 몇 달쯤 지났을 무렵 그녀가 조심스럽게 무언가를 내밀었습니다. 검사 키트였습니다. 두 줄이 선명하게 떠 있었죠. 순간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았다가 이내 벅차오르는 감정에 목이 메었습니다. 진짜 아빠가 되는구나. 그때의 떨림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라는 말이 처음으로 현실이 되어 다가오는 순간이었어요. 초음파 사진을 바라보며 그녀가 배를 감싸 안던 모습, 그 앞에 서서 한없이 신기해하던 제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출산 준비는 대부분 제가 맡았습니다. 병원 예약부터 동선 체크, 출산 가방 챙기기, 기저귀까지 모든 게 서툴지만 정성스러웠습니다. 그녀는 피곤해 보였고 저는 그걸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유모차는 그녀가 꼭 사고 싶다고 했던 값비싼 해외 유명 브랜드 제품으로 샀습니다. 가격이 부담됐지만 저는 흔쾌히 카드 결제를 눌렀습니다. 나는 좀 아꼈으면 되지. 그게 그 당시 제 방식의 사랑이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건 겨울이 오기 직전이었습니다. 작고 따뜻한 아이를 처음 품에 안았을 때 무조건 잘 키우자는 다짐만으로 그 모든 피로를 견뎌냈습니다. 그녀의 몸과 마음은 출산 후에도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무기력한 시간들이 이어졌고 아이 돌봄은 자연스레 제 몫이 되었습니다. 밤중 수유, 기저귀 갈기, 이유식 만들기 서툴렀지만 곧 익숙해졌고 아이의 잠투정 시간까지 예측할 만큼 잘 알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장모님이 틈틈이 와주셨기에 그 시절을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했죠. 하지만 그녀는 점점 엄마라는 역할에서 멀어졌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외출은 잦아졌습니다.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보다 카페, 쇼핑몰, 네일숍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아이 엄마인데 그 말 하나로 제 마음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하루는 평소처럼 퇴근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거실에선 티비 소리만 들려왔습니다. 아이가 저를 보자 두 팔을 벌리며 달려왔습니다. 그 웃음 하나에 하루의 피로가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아이를 안아들고 물었을 때 작은 눈빛 하나가 가슴을 철렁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그 눈 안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체념 같은 슬픔이 담겨 있었어요. 하루 종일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거나 핸드폰을 쥐어주고 혼자 놀게 했던 시간들이 아이의 표정 속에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 거실에는 낮에 먹고 남은 배달 용기가 그대로 있었고 바닥엔 과자 부스러기들이 밟힐 정도로 흩어져 있었습니다. 세탁기엔 빨래가 눅눅하게 그대로였고 아내는 소파에 누운 채 핸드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를 한번 힐끔 쳐다보더니 아무 말 없이 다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 순간 그 무심한 얼굴이 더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명확히 둘로 나뉘었습니다. 회사에선 팀장으로 누군가의 의지가 되는 사람이었지만 집에선 그저 책임만 지는 이름뿐인 가장이었습니다. 아침이면 아이를 깨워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저녁이면 다시 데려오는 것조차 모두 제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린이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급히 회의를 정리하고 아이를 데리러 갔습니다. 혼자 남아 울먹이던 아이를 보는 순간 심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 돌아왔지만 아내는 없었습니다. 조용한 거실, 꺼진 불빛. 몇 분 뒤 돌아온 그녀는 가볍게 미안하다는 말을 건넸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조심스럽게 제 마음을 꺼냈습니다. 서로를 위해 조금은 노력해보자고. 하지만 그녀는 이미 멀어진 듯한 눈으로 자신의 자유를 얘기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서야 결혼 전 그녀가 했던 말들, 아침밥 차려주겠다던 약속, 퇴근길 기분 좋게 맞이해주겠다는 말들이 모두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녀를 쉽게 미워하지 못합니다. 어쩌면 그녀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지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제가 이렇게까지 버티고 있는 건 아이 때문입니다. 아빠라고 불러주며 두 팔 벌려 달려오는 아이, 그 아이의 웃음이 지금의 저를 붙잡고 있습니다. 이혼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아이의 얼굴을 보면 결심이 무너집니다. 우리는 지금 부부이지만 부부 같지 않고 부모이지만 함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조심스레 묻고 싶습니다. 아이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제가 참아야 할까요? 아니면 이제 저 자신을 좀 지켜야 할까요?